안 오는데요? 돼요? 낚았나? 왔다. 아직 딜하면 안 돼요. 밀리 너무 왜 이렇게 일찍 붙어 있어요? 근접 공격 맞네. 소돌이 십오 초마다 오니까 잘 보고.
우산 착용해야 합니다.
소용돌이 칠 초 전. 그 다음에 분출. 고양이
기력이 부족합니다.
뭐, 도대체 뭐 해주신 거지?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원거리 혹시 소용돌이 맞으세요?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원거리 끝에 끝스라에 서 계세요. 소용돌이 맞지 마세요. 분출. 왼쪽. 원거리 끝스라에 서 계시는 거예요. 소용돌이 맞아요. 소용돌이 와요. 붙지 마요, 밀리 아직. 물보라 여타로 맞으셨나? 아니, 왜 이렇게 많이 달아?
기력이 모자랍니다.
소용돌이. 자, 쫄라와요. 전발이 없어서 우선 그냥 갈게요. 삼 분 남았는데 저거 돌아오면 이따 쓸게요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섬에 있는 거부터 잡으세요. 원거리부터. 지금 딜러 두 명 없어서 딜 풀기 쪼레 다 터셔야 돼요.
기력이 부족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이십사 초 남았어요.
기력이 모자랍니다.
등장. 자, 밀린 수호자 한 마리 남은 거.
너무 멀리 기력이 부족합니다.
쫄 마무리 오 초 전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분출 바로 올 거예요. 네, 오케이, 나이스. 딜은 좋아요. 네, 이대로만 가면 돼요. 분출 온다.
우측. 이거 분출 끝나고 밀리 바로 붙지 마요. 미리미리 빠져있어요. 분출 끝나고 밀리 붙지 마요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소돌 맞고 죽습니다. 밀리 붙지 마. 소돌 끝나면 붙어요. 오케이, 지금 붙으면 돼요. 물대포는 어쩔 수 없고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블러드 주세요. 블러드. 아, 블러드를 안 썼네.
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구슬림은 없고. 소용돌이 오 초 전.
기력이 부족합니다.
소용돌이 밀리 빠졌다가 들어오시고 이 초 전 소용돌이. 분출 오네요. 분출. 분출이 오네요. 자, 좌측 미리. 아니, 뭐 해주고 오셨지? 우선 갈게요. 율령님이
착용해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소용돌이 붙지 마시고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대상이 없습니다.
잠수 쫄라요. 쿨기 다 쓰셔야 돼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
지쿤도님 그 전발 쿨 오면 율령님 전발해주세요. 가서. 일, 삼십 초 남으셨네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딜러 하나 더 죽어서 빡딜 해야 돼. 빡딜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특히 저 육삼, 삼삼 쪽 지원하러 가. 삼삼 쪽.
기력이 모자랍니다.
가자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안돼. 씨. 율령님 전발해주세요. 지쿤도님. 오케이. 바로 분출 와요. 바로 분출. 분출와요. 분출 보고해요. 우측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기력이 부족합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
네, 가서 소용돌이 미리 붙지 마요. 붙지 마, 밀리. 섬 넘어가서 해주세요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시야 안 나오면. 그 다음에 존니님은 일 분 남았네. 우선 딜하세요.
기력이 부족합니다.
소용돌이 오 초 전.
기력이 모자랍니다.
너무 멀리
피바라기님? 아, 존니님은 좀 이따 피바라기님 전발합시다. 유영님 전발이 안 됐나? 시야가 안 나와요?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그럼 피바라기님 해주세요. 피바라기님. 왜 시야가 안 되지?
기력이 부족합니다.
자, 분출. 우선 분출 보고 우측 들어가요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미리 들어가요. 존니님 쿨 오면은 고행님 해줘요. 고행님. 오케이, 쫄라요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우선 착용해야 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쿨기 들리, 돌리세요. 쿨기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기력이 부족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
고행님 빨, 빨, 바로 딜, 딜 지원.
기력이 부족합니다. 너무 멀리 있어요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자, 온다. 붙지 마요. 분출. 우측 들어가시고. 지금 마나가 많이 말라서 마나 물약 드시고, 네, 자극 지원 좀 해주시고. 지콘두님, 유구님 자극되면 유구님 자극 좀 해줘요.
기력이 모자랍니다.
자극. 십 초 남으셨네. 밀리 붙지 마요. 오케이, 이제부터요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파이크님 일. 한 번만 더 보면 될 것 같아요, 쫄. 빡딜. 자, 소용돌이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피바라기님 왜 또 죽으셨어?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아니, 뭐 해죽으신 거지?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저 물대포에 맞았나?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소용돌이에 왜 맞아요, 힐러가. 붙지 말라니까. 좌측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크스라에서 하세요, 크스라에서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십 미터 이겨가셔요, 십 미터. 소용돌이 와요. 붙지 마시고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자, 쫄 한 번만 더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잘하면 한 번 더 봐야 될 수도 있겠네. 자, 쿨기 다 돌립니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착용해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기력이 부족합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기력이 부족합니다. 대상이 없습니다.
쫄. 첫 번째 섬에 있는 게 조금 잘 안 죽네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네. 빡시게 지원해주시고.
기력이 모자랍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자, 나와요. 분출 올 거예요. 나오고. 자, 들어갑니다. 분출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좌측. 일 번 술사님 혹시 블러드 쿨 왔으면 블러드 쿨 다시 돌리세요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기력이 부족합니다.
소용돌이 와요. 미리 붙지 마요. 소용돌이 보고 붙으세요. 자, 쿨기 돌리시고.
기력이 모자랍니다.
이번에 마무리 해봅시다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소용돌이 오 초 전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소용돌이 옵니다. 빠졌다가 붙을게요. 힐러 M이 없어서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기력이 부족합니다.
분출. 우측.
기력이 모자랍니다. 기력이 부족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안 죽나? 빡 때려봐요. 이십 초 남았어. 어, 잡겠네.
기력이 모자랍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어이씨! 아이씨. 잡아요, 쫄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비비엠이 안 맞아가지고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기력이 부족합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 기력이 부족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쫄만 잡으면 끝나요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사용할 수 없습니다. 기력이 모자랍니다.
자, 오 초 뒤 쫄 마무리. 분출 바로 와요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한 바퀴 돌 거예요.
기력이 부족합니다.
이렇게 돌면서 하면 편하긴 해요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뭐 좋은 거 나왔어요?